안녕하세요. 오후 밀크입니다. 어, 오늘은 진주린 일기는 일기인데요. 어, 제가 너무 힘들어서 박카스 한 잔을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저도 뭐 피곤할 때 커피를 주로 마시는데 이번에 이 피로감은 박카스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. 어, 지금 제가 철제 랙을 설치하고 거기에 지금 삼십 큐브 수조 두 개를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다른 이제 용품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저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틈이 여기는 제가 원하는 간격으로 놓여졌는데 점점 가면서 좁혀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. 저게 지금 하중을 못 견뎌서 저렇게 되는 건데 보통 왜 철제 랙에다가 어항 관리하셔서 저도 이제 철제 랙만 하나 딱 사면은 되는 줄 알았는데 음, 다들 왜 불안하다고 하시는지 이제 알겠거든요. 어제 정말 힘들어서 여기 옮겼다 저기 옮겼다 여기 배치했다가 저기 배치했다가 한번 해봤는데 그러느라고 지금 몸살 돌 것 같은데 결국 결론이 이렇게 돼서 조금 속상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덧댈 상판 두 개를 다시 추가 구매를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러려고 철제 랙을 구매했나? 뭐, 차라리 이 돈이었으면 음, 그 프로파일 축양장? 그걸 구매했었어도 됐거든요. <laughs> 아, 이번에도 뭐 아는 게 없고 준비가 좀 철저하지 못해서 멍청 비용을 또 지불했네요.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삼십 큐브 수조 두 개를 놓고 조마조마해 하면서 그 상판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고요. 이 오른쪽에 빈금 수조가 많이 넓어지고 깔끔해져서 좀 보기가 좋다는 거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삼십 큐브 수조를 사는데 이 진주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엄청 야구공 크기까지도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조를 금방금방 바꿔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처음부터 두 자, 세 자로 갈 수도 있는데 제 방 사이즈가 두 자, 세 자 수조를 놓고 기존의 가구들을 그대로 유지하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삼십 큐브 세 개로 운영을 해볼까 하고요. 음, 그래서 일단은 뭐 예전에 쓰던 삼십, 이십, 삼십, 십육, 이십삼? 그 수조보다는 훨씬 넓어진 거기 때문에 물의 양으로 봤을 때 세 배 이상 넓어졌거든요. 일단은 잘 자라주길 바라고 있는데 지금 빈금 애들 꼬리에 혈관이 섰어요. 그래서 저거 지켜보고, 음, 이게 물을 어제 갈았기 때문에 뭐 수질이라기보다는 약욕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러고 있고요. 어, 아무튼 그래서 삼십 큐브를 제가 이번에 두 개를 구매했는데 각자 다른 업체에서 구매를 했어요. 음, 이 수조는 안핑크? 제가 최저가를 검색해서 안핑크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했는데 오, 실리콘 마감이 엄청 깔끔하고 투명도도 엄청 대단하고요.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아, 음, 안핑크 걸로 두 개를 구매할걸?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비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러고 있고, 그래서 최저가라고 해서 물론 뭐 저희 동네 수족관 사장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수조를 어디에서 사든 본인은 상관이 없으신데 브랜드에 좀 인지도가 있는 제품을 사라. 그래야 안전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뭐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한 일 년 안쪽으로 수조를 또 바꿔줘야 될 거기 때문에 음, 좀 저렴하게 갔습니다. 히터기를 삼십 큐브 오른쪽은 백 와트 그리고 왼쪽은 육십 와트를 쓰고 있는데요. 삼십 큐브에서 히터기와 온도계의 온도가 서로 잘 맞으려면 육십 와트를 쓰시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육십 와트만 쓰다가 저 백 와트를 넣어가지고 그냥 모르고 온도를 그대로 맞췄거든요. 이십칠 도 정도에. 그랬더니 온도계를 보니까 삼십 도까지 올라가서 온도계가 망가졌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백 와트라서 출력이 더 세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온도를 낮춰줬고요. 이 오른쪽은 리컴 사백삼십, 왼쪽은 리컴 오백오십이잖아요. 리컴 사백삼십이 삼십 큐브 수조를 커버할 수 있을까라고 좀 걱정이 됐었는데 아직까지는 아주 무탈하게 잘 커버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조금 더 지나봐서 환수 주기를 좀 지켜보고 너무 환수가 잦아든다, 환수를 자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 때에는 여과기를 좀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조만간에 원통형 여과기, 원통형 아크릴 여과기를 좀 추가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그럼 좀 각도를 옮겨서, 이게 장소를 옮기니까 뒤에 창문이 비쳐가지고 이렇게 어항의 일부가 안 보이는 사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. 구관이 명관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 <laughs> 사태를 잘 헤쳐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창문이 좀 안 비치게 좀 하고, 어떻게 해도 비치네요. 음. 아무튼 그렇고요. 음, 어제 제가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이 수조를 들여놓고 물생활을 한 이후로 여러 가지 다양한 채널들의 영상들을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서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금붕어 관련해서 제일 도움이 되고 재미있게 보고 있는 채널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맨 아쿠아님 채널이에요. 근데 그 채널의 한 영상에서 제 채널이 진주린 채널로 소개가 되었더라고요. 자막으로. 그 부분을 보고 역시 진심으로 뜻을 가지고 열심히 임하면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, 이끌어주시는 분들이 계시구나라는 걸 느껴서 너무 감동이었고 놀랍고 기뻤습니다. 어, 이 영상을 통해서 맨 아쿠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많이 어설프고 하는 것마다 실패투성이, 그리고 뭐 오차도 너무 많고 오류도 너무 많고 좀 보실 때마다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물생활을 처음으로 시작해 본 지 육십 일 정도 됐거든요. 육십 일이나 됐는데 아직 그거밖에 몰라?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좀 느린 걸 수는 있더라도 아직까지는 육십 일 동안 진주린 아이들 탈락 없이 잘 지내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제 영상 지켜봐 주시면서 진주린에 대해서 또는 진주린 키우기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이 큰 즐거움, 큰 행복을 같이 느껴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. 오늘의 진주린 일기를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, 철제렉을 구매했다. 두 번째, 지금 현재 두 개의 삼십 큐브 수조가 들어가 있다. 세 번째, 철제렉이 생각보다 하중을 견디지 못해서 상판을 추가로 구매했다. 뭔가 내 방 안에 작게나마 물방을 구축하고 싶으시다면 철제렉은 잘 알아보고 사시는 게 좋겠죠? 네 번째, 빈금 아이들 꼬리에 혈관이 조금 섰지만 이것은 지켜볼 문제이다. 다섯 번째, 아이들은 걱정과도 다르게 나름 잘 지내주고 있다. 빈금의 혈관 문제 빼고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삼각대를 사야 되겠다. 이 위치가 전혀 맞지 않는다. 이게 최고 높이거든요. 그래서 삼각대를 사야 되는 건지 밑에 받침대를 사야 되는 건지 아무튼 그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마치 뭔가 극기훈련 같은 걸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몸 상태인데 음, 오늘 하루 제가 잘 보낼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. 여러분들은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음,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오늘의 진주린 일기는 여기까지. 끝! 안녕!